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스윙 만들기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라켓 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앞선 시간에 제가 스윙 궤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스윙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정확하게 라켓면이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그립의 특성에 맞는 라켓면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볼의 회전과 그리고 몸 앞쪽에서 강하게 볼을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현대 테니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세미 웨스턴 그리고 웨스턴 그립 중심으로 라켓면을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수들의 동작을 중심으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머레이 선수의 동작을 한번 보십시오. 저는 처음 머레이 선수가 라켓면을 이렇게 지면을 향하여 닫고 쳤을 때에 도대체 어떻게 저런 백스윙을 통해 가지고 공을 앞에서 놓고 볼을 칠 수 있지, 이런 의문을 많이 가졌거든요. 그런데 느린 동작으로 보면서 동작을 분석해 보니까 면을 닫음으로써 오히려 몸 앞쪽에서 볼을 둘 수 있도록, 임팩트 되는 순간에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라켓을 끌고 나옴으로써 몸 앞쪽에서 맞추고 그 다음에 스윙을 앞으로 크게 휘둘 수 있는 그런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미 웨스턴 그립이나 웨스턴 그립을 잡고 포핸드를 치신다라면은 백스윙 동작과 그리고 볼을 향하여 내려오는 동작에서 라켓면이 지면을 향하여 닫혀야지만이 몸 앞쪽에서 공을 여러분들은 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동작에서 여러분들 테이크 백 한 동작에서, 자, 여기 보시면은 웨스턴 그립을 하게 되면 정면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세미 웨스턴 그립은 약간 이렇게 돌아갈 거고, 잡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잖아요. 준비를 하고 백스윙을 하잖아요. 백스윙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라켓면이 지면을 향하여 라켓면이 닫아야 되고요. 그리고 닫아서 그 다음에 앞으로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되고 여기에서 그대로 유지를 해 주셔야 돼요. 라켓면이 지면을 향하도록 그대로 유지하고 여기에서 몸통 동작을 통해가 여러분들이 같이 와요. 같이 오면서 같이 오죠. 같이 오면서 앞으로 몸 앞쪽에서 라켓면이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라켓을 회전시키면서 공을 히팅하는 거죠. 톱스핀 회전을 하는데 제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나무 라켓으로 테니스를 배웠던 우드 라켓 시대에 저는 세대입니다. 테니스를 처음 칠 때는 그립 자체가 당연하게 포핸드 Eastern 그립이에요. 손바닥을 잡고 그대로 내려오면은 그대로 악수하듯이 잡는 Eastern 그립이기 때문에, 그리고 라켓 자체가 사이즈도 적고 나무 특성상 탄성이 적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의 가운데 맞지 않으면 거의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을 이렇게 현대 테니스처럼 손목을 이렇게 다관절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스윙 자체가 볼을 단일 관절, 큰 근육을 중심으로 단일 관절로 해가지고 팔을 이렇게 펴는 형태로 공을 상대방하고 랠리하는 것이 테니스를 처음 입문했던 시절의 경기 스타일이고, 그것이 포핸드의 하나의 기본이라고 그렇게 여겨져 왔습니다. 제가 그때 기억하기는 포핸드 Eastern 그립을 잡고 포핸드를 잘 쳤다라고 생각해요. 잘 쳤던 그런 기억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는 거의 이렇게 플랫에 가깝게 스윙을 했겠죠. 제가 웨스턴 그립을 잡고, 지금은 보니까 약간 세미 웨스턴 그립으로 돌아갔는데요. 제가 웨스턴 그립을 잡고 지금 우리 나이대에 제가 우드 라켓을 사용했던 그런 세대의 사람이 제가 이렇게 탑스핀 포핸드를 친다는 것은 사실 거의 우리 세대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제가 처음 이렇게 웨스턴 그립을 잡고 포핸드를 치니까 우드 라켓을, 그것도 우드 라켓으로 치니까 사람들이 연식 정구를 했냐 물어봤어요. 소프트 테니스예요. 그런데 그때 제가 이제 그런 영향을 받았던 건 뭐냐면은, 베렌 보고 선수라는 유명한 7, 80년대의 그 스타가 있어요. 그 선수가 그때 보니까 우드 라켓으로 현대 테니스 이렇게 탑스핀을 치는 이런 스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립 자체를 또 돌려잡는 웨스턴 그립을 잡고 포핸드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따라 했죠. 스핀을 좀 거는 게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서 제가 이렇게 따라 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Eastern 그립과 웨스턴 그립의 차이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제가 포핸드 Eastern 그립으로 잘 쳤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아마 경북 도민체전일 거예요. 몇 달 전에 그립을 이렇게 바꿨어요. 과감하게 바꾸고 포핸드를 치니까 이거 안 나가요. 네트에 걸려요. 네트에 걸려요. 앞에서 베이스라인에서 치면은, 자, 이런 경우였어요. 베이스라인에서 치면은 Eastern 그립이면, Eastern 그립을 치면은 라켓면이 이렇게 수직 수평되니까 잘 넘어가잖아요. 그런데 제가 Eastern 그립을 잡던 그립을 잡다가 웨스턴을 잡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래서 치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라켓 면이 이렇게 덮여지는 거예요. 덮여져 가지고 공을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공이 넘어가지 않아 가지고 제 기억에는 평소에 제가 이겼던 선수에게 아마 6대 0으로 짓는 것 같아요. 6대 0으로 져가지고 굉장히 실망을 했거든요. 실망을 했는데 아마 그때 제가 옛날 제가 잡던 Eastern 그립으로 잡았다라면은 지금 여러분들한테 감히 웨스턴 그립에 대한 포핸드를 설명을 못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편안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던 거는 그 이후에 제가 한 해 겨울을 정말로 백보드에서 연습을 엄청나게 했어요. 나중에는 공을 딱 치는 순간에 벽에서, 그때는 누가 뭐 탑스핀이라는 이야기를 지도자가 해주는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 혼자 백보드에서 막 치다 보니까 어느 날 공이 벽을 맞고 난 다음에 탕 튀는데 공이 회전이 되더라고요. 회전이 돼가지고 탁 넘어가는 거예요. 탁 튀더라고요. 그 순간 아, 저게 탑스핀이구나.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탑스핀 포핸드를 설명을 하는데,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마 그립을 잡고 지금 이게 라켓 면을 닫는다는 게 이렇게 아마 처음 바뀌면서 여러분들 웨스턴 그립이나 세미 웨스턴 그립을 잡고 포핸드를 치게 되면은 이게 밑 라켓 면이 칠 때에 여러분들이, 저는 훈련이 돼가지고 이렇게 치는 순간에 몸 앞쪽에서 자연스럽게 나와요. 나와가니까 공을 칠 수 있는데, 이게 덮인 상황에서 라켓 면이 지면상에 덮인 상황에서 못 빠져나오면은, 미처 못 빠져나오면은 라켓 면이 임팩트 되는 순간 이렇게 덮여 맞아요. 덮여 맞으면 당연히 네트에 걸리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건 그립을 잘못 잡아서가 아니라 하고 난 다음에 스윙이 포워드 스윙에서 닫힌 상황에서 내가 몸 앞쪽으로 몸통을 통해 가지고 끝까지 못 걸고 나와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훈련을 통해 가지고 몸 앞에서만 이렇게 타점이 이루어지면은 당연히 수직되게 맞고 그 다음에 스윙을 휘둘 수 있어요. 지면을 향해 가지고 만들고 그 다음에 이게 만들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스윙을 이렇게 풀 스윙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웨스턴 그립 자체가 몸 앞쪽에서 맞으면서 우리가 올라가는 스윙 자체가 공 윗부분을 쳐야 되잖아요. 탑스핀은 공 윗부분을 쳐야 되는데 윗부분을 이렇게 쳐야 되는데, 치다 보면은 우리가 수직을 맞는다 하지만은 수직을 맞는다고 이렇게 맞는 건 아니잖아요. 이건 플랫한 거고, 수직을 맞는데 이렇게 보면 사실은 윗부분을 치다 보면 라켓 면이 약간 덮이거든요. 덮인데 웨스턴 그립은 이 자체를 그런 그립 특성상 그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만들어 주기 때문에 여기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은 머리 윗부분을, 볼의 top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웨스턴 그립을 잡는 거고, 이제 Eastern 그립 같은 경우에는 라켓 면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직구로 이렇게 바로 플랫하게 맞추기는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레벨 스윙하는데, 이걸 이제 탑스핀을 만들려면은 그립이 그립 특성상 손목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스핀을 걸 수 있는데 상당히 손에 부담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델포르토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Eastern 그립을 잡고 그렇게 이제 스윙을 많이 하지만은 그 선수의 특성은 그 대신 스핀의 양은 적어요. 한 2500 rpm 정도 될 거예요. 우리 일반 동호인들은 상상도 못하는 회전이겠죠. 그렇지만은 손목에 부담이 일단 가고, 그 대신 그 선수의 장점은 굉장히 볼이 스피드가 있잖아요. 막 스커드 미사일 같이 막 샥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손목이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건 특수한 경우예요. 그래서 우리는 손목의 힘도 약하고, 그리고 이게 웨스턴 그립이 탑스핀을 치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스윙을 할 때 윗부분을 칠 수 있는 이렇게 만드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도록 스윙을 해주는 거거든요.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웨스턴 그립을 잡았는데 라켓 면이 자 이렇게 잡으면 그냥 그대로 오면 되는데, 덮여 오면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웨스턴 그립을 잡았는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이따가 정현 선수의 포핸드를 제가 비교 분석을 아마 할 거예요. 할 때 보면은 정현 선수가 좀 웨스턴이나 웨스턴 계열의 그립을 잡고 포핸드를 분명히 치는데 백스윙 하는 동작에 보면은 라켓 면을 이렇게 덮지를 못했어요. 라켓 면이 안 덮이니까, 그죠? 위로 이렇게 칠 때 자신 있게 이렇게 못 쳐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라켓 면이 이렇게 해가지고 공 자체가 플랫하게 만드니까 공 자체가 이렇게 흔들거리죠. 흔들거리고 공을 컨트롤하는 정도밖에 안 돼요. 상대방 볼을 받아칠 수는 있지만 자기 스윙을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불안했는데 그 이후에 또 폼을 교정했어요. 교정했는 그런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설명하는데, 테이크백 자세에서 라켓 면만 정확하게 닫아주면은 임팩트 되는 순간에 공을 위로 상향 스윙을 마음 놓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덮인 상황에서 네트 걸리는 거는, 네트에 걸리는 경우에는 라켓이 미처 너무 이렇게 덮여와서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더 와가지고 윗부분을 칠 때 자연스럽게 수직돼 가지고 윗부분을 이렇게 치게 되면은 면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분명히 여러분들이 세미 웨스턴 그립이나 웨스턴 그립에서 포핸드를 치려면은 백스윙 자세에서 라켓면을 닫아놔야 돼요. 닫아놓고 포워드 스윙에서도 마찬가지. 그리고 허리 가장자리에서 떨어질 때는 확실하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몸쪽으로 이렇게 붙여올 때, 라켓면이 붙여올 때 라켓의 버트 부분이 같이 오면서 몸통 회전을 통해 가지고 몸 앞쪽으로 와요. 이럴 때 몸통 회전이 자연스럽게 동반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동반되면서 앞에서 히팅하는데 라켓면이 닫혀 있어야 돼요. 닫혀 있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몸 앞쪽에서 공을 치고 그 다음에 라켓을 라켓을 회전해 가지고 라켓의 어떤 돌리는 힘으로 빠르게 스윙을 휘둘 수 있다는 것이죠. 올려놨죠. 그러면 지금 라켓면이 닫힌 상황을 유지한 상황에서 공을 던져놓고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안 떨어지죠. 칠 때까지는 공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칠 때까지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연습을 하시면은 까지 이렇게 올 거예요. 이 정도로 와가, 그죠? 여기서 자, 예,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라켓면이 닫혀서 몸 앞쪽에서 라켓이 끌고 와가지고 지면에 수직돼 가지고 볼을 칠 수 있던 느낌을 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 자, 여기 놓고 이런 연습 치면은 몸 앞쪽에서 맞으면은 많은 스핀, 많은 스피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선수들의 동작을 분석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그분들은 굉장히 신체적으로나 모든 부분들이 우수하지만은 우리가 딱 동작을 이렇게 하나하나 세심하게 보게 되면은 굉장히 역학적으로 정확한 기본에 충실한 동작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정상급의 선수들을 동작을 중심으로 제가 동작을 분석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현 선수 포핸드 교정 전 동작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백스윙 자세에서 웨스턴 그립 계열의 라켓면을 만들고 있고, 라켓면이 열려서 오면 탑스핀보다 플랫성 구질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켓면이 닫혀있지 않으면 탑스핀을 만드는 상향 스윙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정현 선수가 단점으로 여겨진 게 뭐냐면 라켓면을 잘 사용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백스윙 자세에서 라켓면이 지면을 향하여 닫혀서 내려와야 몸 앞쪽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지고 상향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정현 선수는 백스윙 자세에서는 라켓면이 덮여져 나오는데요. 그런데 포워드 스윙에서 라켓면이 지면을 향해야 되는데 지면을 향하지 않고 이렇게 측면을 향하게 돼서 플랫성 구질의 어떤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자세에서 라켓면이 지면을 향해 닫혀야지만이 위로 올라가는 상향 스윙, 즉 탑스핀을 만들 수 있는 상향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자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교정 전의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현 선수는 이런 결정적일 때에 에러를 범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래서 이제 교정 전 라켓면이 열려서 나오기 때문에 결국 풀스윙을 못하고 컨트롤 위주로 이렇게 공을 탁탁 받아치는 정도의 그런 어떤 감각적인 스윙을 했는데요.
그래서 라켓면이 닫혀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 탑스핀 회전이 적게 걸려서 결국 풀스윙을 할 수 없는 그런 스윙이 정현 선수가 교정 전에 그 스윙 자세입니다. 예, 지금도 보면은 백스윙 할 때는 라켓면이 이렇게 덮여가는데 포워드 스윙을 향할 때에 손목을 이렇게 딱 까딱하는 이런 동작이 결국 면을 오픈시키게. 정현 선수 포핸드 교정 전후를 이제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준비 자세에서 라켓면이 웨스턴 계열 그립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립을 취할 수 있다는 것은 충분히 이제 탑스핀 포핸드를 칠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요. 문제는 교정 후에는 백스윙 자세에서 라켓면이 이렇게 측면을 향하던 것을 교정했는 거죠. 확인이 드러나죠. 지금도 보면은 정현 선수가 교정 후에는 라켓면이 지면을 향하여 닫혀 있어요. 근데 교정 전에는 손목이 이렇게 풀리면서 라켓면이 이렇게 열죠. 손목의 움직임이 벌써 일어나는 거예요. 힘의 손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힘 백 시 라켓 스피드를 낼 수 없어서 이제 스핀과 파워에 문제가 있었죠. 교정 전에는. 근데 지금 내려오는 교정 후에의 자세를 보게 되면은 어떻든 라켓면이 닫혀서 포워드 스윙 아웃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팔로스루 동작을 보면 라켓면이 다르죠. 이런 것들이 이제 라켓면이 덮여서 왔을 때에 탑스핀 회전을 걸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그 동작입니다. 그래서 라켓면을 닫혀서 내려오는 동작으로 교정 후에 정현 선수의 포핸드는 확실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회전이 많이 걸리는 포핸드로 바뀌게 돼 있죠. 여러분들도 지금 눈으로 확인하시면은 라켓면이 교정 전후에서 확연히 드러나죠. 아마 이것을 이제 고대인 코치가 바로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핀에 걸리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정현 선수는 이렇게 자신 있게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3500 RPM의 탑스핀 회전을 자랑하는 포핸드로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게 이제 정현 선수의 포핸드의 큰 변화인데, 이런 포핸드를 이제 구사하게 되니까 경기력에서도 확실히 원래 잘 치는 양손 백핸드에다가 포핸드까지 가미하니까 경기력이 더 향상되었습니다. 니시코리 포핸드 동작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웨스턴 그립을 잡고 백스윙에서 라켓면이 지면을 향하고 닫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워드 스윙에도 라켓면이 닫혀서 나와야 몸 앞쪽에서 라켓과 수직되어 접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 앞쪽에서 팔꿈치를 회전축과 손목을 회전축으로 하는 이런 돌린 힘으로 강력한 탑스핀을 만들고 톱스핀을 만드는 와이프 스윙을 완벽하게 구사하고 있는 것이 니시코리의 포핸드의 특징입니다.
예, 여러분들 라켓면을 닫아야지만이 몸 앞쪽에서 강하게 라켓을 돌려서 스핀을 더 많이 걸 수 있고 스피드 있는 공을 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습니까? 동작이 변하려면은 큰 어떤 그 생각과 그 다음에 동작의 변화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한 단계 높은 수준의 테니스 기술을 습득할 수 있고 또한 테니스를 즐겁게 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트에 가가지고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했던 라켓면을 닫고 그 다음에 볼을 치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시면은 몸 앞쪽에서 임팩트를 가져갈 수 있고 마음 놓고 위로 상향 스윙을 해줌으로써 스핀 포핸드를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